자, 오늘도 방송을 켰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처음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 126은 5분 전에 캔 따끈따끈한 신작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의 라이더 실력을 감상해보시죠.
네, 이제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이건 로빈이고요.
100점 이상 갈 정말 희귀한 차입니다. 일단 초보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제가 로빈 어떻게 이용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오, 방금 묘기 봤습니다.
네, 방금 저런 건 운빨이고요. 자, 일단 40점까지 무난하게 가겠네요. 역시 제 예상은 너무나도 완벽합니다. 아, 여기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네, 이제
저도 로빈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제 로빈 처음 써보는 건데 일단 앞바퀴가 잘 안 들려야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앞바퀴 들리면 아무리 좋은 차라도 쓸모가 없습니다. 착지 보너스를 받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원래 2였는데 4를 받는 게 진짜 중요하죠. 역시 착지 보너스 1이라도 이렇게 2를 받아주는 게 정말 중요한 착지 보너스 1점이 최고 기록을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일단 쭉 이렇게 쉬운 구간으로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세 바퀴를 돌아줍니다. 아, 들켰습니다.
제 차례고요. 갑니다. 계속 로빈인데요. 한 번 더 로빈 갑니다.
진짜 하는 센스. 자, 차를 잠깐 바꿨습니다. 이제 볼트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사실 126을 깬 거였습니다. 원래는 89였는데 정말 운빨이라기보다는 좀 실력발로 그 도넛 3개 구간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딱 126점이라는 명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볼트가 제일 좋은 점은 앞바퀴가 들리지 않고 착지 보너스를 잘 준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완전 점수 많이 준 구간인데요. 꾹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아! 네, 착지 보너스 못 받았습니다. 아쉽군요. 일단 방금 죽을 뻔했고, 일단 여기서 두 바퀴 돌아줍니다. 이렇게 천천히 돌아주고, 자, 이걸 또 가볍게 넣어줍니다.
방금 택시 보면서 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밀어주듯이 이렇게. 이게 왜 이러냐면 나중에 어떤 맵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해야 됩니다. 또 이렇게 넣어주고, 그럼 이렇게 가지고, 오! 이거, 나왔군요. 이제 70점을 돌파했고, 이제 70점은 껌입니다.
좀 아닙니다.
와, 4성입니다.
질겜 중 자신을 제일 싫어하죠. 오, 아! 부활이 있습니다. 아, 없습니다.
89인지 아마. 저, 네, 이제 저도 달려보겠습니다.
후.
완전 어이없게 죽는 건 아닌 이상. 오, 방금 94 희생했어.
아, 11점으로 빼빼로데이처럼 아주 완벽한 죽음을 맞이했고요. 일단 저희가 챌린지를 한 56까지 클리어해서 57인가 어쨌든 스킨이 좀 많습니다. 5개인가 그 정도가 있는데 빨리 챌린지 60을 클리어해서 새로운 스킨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면 챌린지가 무엇인지 봐야 되는데, 아, 까먹었네. 아이고 힘들어. 자, 25점을 넘었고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플레이하고 있고 태블릿이 아니라 폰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작감이 좀 더 안 좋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뭐 핸드폰한테 익숙해져서 이제 뭐 이런 거, 오, 또 나왔습니다. 점수 개꿀 구간 딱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아, 딱 집어넣어서 못 받았고요. 이거 일단 세 개의 바위 구간은 이렇게 찍어서 말끔하게 죽어버립니다. 최고 기록에 반도 못 갔죠.
네, 저희 레벨을 조금씩 했는데 22레벨은
조금씩 클리어해보도 22단, 일단 22레벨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엄청 어렵습니다.
일단 여기서 다 끼어도 빠져나갈 방법은 있습니다.
이거는 끼입니다. 여기.
근데 이런 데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 저희는 22단계, 23단계 그런 건 포기하고 23단계는 원으로 둥글둥글한 거 아시죠?
23단계.
27단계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아, 이거는 착지가 중요합니다.
이건 엄청 어려운데요.
한번 기다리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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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아, 늦었습니다. 이건 원컷이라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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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아, 망했습니다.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가고, 아, 너무 빠르면 안 됩니다. 네. 이제 가고 이쯤에 가고 가고,
이제 좀 지쳤는데요.
약간 라이더 안 걸리는 게임 약간 느껴지지 않습니까?
뭔 소립니까?
약간 안 걸립니다. 안 걸려요. 이렇게, 아, 참. 너무 자동차 쉽게 부서져.
오! 오! 아.
아, 거의, 아, 도착했는데.
거기에서 죽어버린 센.
센스가 뭐야, 이거. 일단 재미를 위해서는 이런 게 좋겠죠.
어!
네, 일단 <laughs> 많이 해보는 걸로. 아직 녹화가 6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 많습니다. 우와! 뭡니까 이건?
실화입니까?
일단, 아, 너무 빨랐습니다. 이번에 죽었습니다. 아, 이번에 망했습니다. 오, 오, 오! 깼습니다!
오케이!
네, 이제 다음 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0단계를 깨야 돼. 아, 이거 진짜로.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쉬운데. 맨 마지막 부분 가보세요. 네, 가볍게, 아, 잠깐만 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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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통과해주고. 와, 이거 너무 빠릅니다. 이렇게, 오케이. 통과했고. 여기서 돌면 안 되면 돌다가 죽은 적이 있거든요. 한 바퀴 그냥 돌아도 됩니다. 뭐. 찾기를 위해서는 그냥. 아, 일단 저희가 너무 어려운데.
응.
가볍게 이렇게. 알죠? 아, 이렇게 죽습니다. 아니, 어떻게 깨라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요.
우와.
일단 이걸 죽습니다. 여기서 빠져나오는 것도 좀 기다리고.
어! 오! 어! 어, 실화입니까, 방금?
왜냐면 거의 죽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자, 여기서 좀 많이 죽죠.
네.
네, 여기 통과했고, 이제 그 마의 구간만 통과하면 됩니다.
실화입니까?
일단 차근차근 단계를 클리어해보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뭐. 아, 볼트가 단계에선 안 좋은가. 일단 계속 해봐야지, 뭐. 30단계, 아, 깬 애가 있나? 참. 유튜버 중에 레벨을 한 애가 없어가지고. 아, 참. 레벨 좀 보여주면 좋겠는데. 일단 이걸 딱 통과해주고.
어, 여기, 아, 딱 걸쳐야 돼.
안 걸려도 됩니다. 이렇게. 아, 마지막에 걸렸습니다. 충분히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는 이 기분은 뭡니까?
실화입니까?
네, 아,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30단계, 마의 단계라고 불립니다.
그렇습니까?
아, 엔진 소리가 아주 과열된 것처럼 들렸죠, 방금. 롤러코스터를 생각했습니다. 바로 뒤져버린 센스를 보여줍니다, 엔진이. 라이더의 엔진 붙인 스킬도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아, 참. 나중에 막 업그레이드 같은 거 나왔으면 좀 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너무 단순한 게임이라 가지고. 아휴, 도는 것도 어렵다.
난 똑같은 똑같아.
도는 것도 어렵습니다. 오, 오케이. 안착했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째 딱 내려줍니다. 그리고 아주 조심조심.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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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오, 통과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아, 갑니다. 오케이. 여기서 가만히 있습니다. 좀 돌려줄 거고. 아, 저기 가속도를 붙여야 되는데. 거기 딱 그 구간에서 가속도를 붙여야 되네요. 그 내려오는 구간 잘 활용해가지고. 한, 둘, 셋, 셋, 아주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통과해줍니다. 여기는 이렇게 가지고 여기 오른쪽, 오른쪽. 망한 것 같습니다. 아, 참. 아, 함수장 너무 안 걸리는데. 진짜 안 걸린다, 함수장은. 오, 방금 막았습니다. 아니, 여기는 쉬운데 다른 건 어떻게 돌아다니는 건지 그냥 도대체 모르겠어요. 완전 몸통이 절반으로 깎여버렸습니다. 일단 전 여기는 쉽거든요. 올라가는 것도 쉽고 조심조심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 오케이, 갔습니다. 일단 여기서 그럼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저희가 워낙 직진하니까 멘토를 많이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는 드디어 두 번째 구간 가나요? 가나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갔습니다. 난간. 오, 됐습니다. 아, 죽을 뻔했네요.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망한 것 같은데? 망했는데? 에이, 좀만 더 늦게 갔으면 통과인데. 아, 참. 참, 아, 참.
아, 이거 뭡니까?
벌써 12분 녹화를 했는데, 아, 진짜 30단계를 못 깨고 이러고 있는데.
실화입니까?
일단 딴 단계를 깰까요? 하, 너무 힘든데.
이거 실화입니까?
자, 브금이 또 바뀌었습니다. 한 바퀴, 두 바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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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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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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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방금 맞을 뻔했습니다. 아, 진짜 못 깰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 시도입니다. 다 딴 거. 자, 일단 difficult 1 다 깼고 2 34단계부터 깨겠습니다.
34단계는 엄청 어려운데요.
아, 어쩔 수 없죠.
아, 이거는 진짜 좀
오, 방금 렉입니까?
내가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방금 여기에서는 엄청 빠르게 지나가야 되는데,
오케이.
지나갔고 여기서 와, 지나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와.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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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너무 그냥 끝인데. 아, 참. 일단 녹화를 조금 중지하고 저희가 깰 때까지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네, 녹화 중지하겠습니다. 드디어 깼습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것 좀 보이세요. 와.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37단계는
아, 이거 쉽지. 이거 누가 못한다고.
제가요. 생각해보면 어렵습니다, 이거. 따지고 보면 어렵습니다. 약간 어렵습니다.
쉬워요?
이벤트가 가다 손가락 들어가지고 들어가다가 아니고요. 또 들어가고요. 여기서 딱 그 벽 타고 가야 되는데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아니, 거기, 참. 여기서 이렇게. 아우! 왜?
끝입니다.
여기서 딱 가야 되는데. 오케이. 아, 되겠다. 오.
안 늦었고요.
제발. 맨 마지막에 진짜 많이 돕니다. 저도 다 갔다가 맨 마지막에 죽은 적이 있죠.
뭐지? 왜 이렇게 못합니까? 좀 실력 좀 밝히세요. 어? 어. 아주 못하네.
사도 낭만하시네.
참, 인성.
오, 오케이. 앙!
깨모딱.
아, 이게 180도로 그냥 떨어져 버리는 나카오삼. 와, 안 돼! 응? 방금 버그 아닙니까?
실화입니까, 방금?
바퀴가, 어? 선 사이에 끼이는 게 버그 아니면 뭡니까?
아, 실화입니까?
와, 이게 두 번째까지 못 가? 아, 진짜. 이번에 내가 간다. 이제 각이다, 이거. 깰 각이다, 이거. 운세다, 운세.
아니야. 진짜 운세다, 이거. 운세, 운세.
운세는 개뿔. 개소리 하시네.
아니야.
그래, 이래야지. 바퀴 끼워야지. 아, 일부러 바퀴 끼게 하는 거 아니면 두 번씩이나 끼웠습니다. 아, 참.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으악!
망필 각이고요.
일단 필을 하면 안 됩니다. 필 때문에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오, 아, 망필 각이었습니다. 그걸 했지만 후, 심호흡 좀 하다가 가자. 가자.
아, 우와.
아, 참. 저희들끼리 알아서 깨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깼군요. 아, 이게 약간 예상보다는 빠르게 깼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려운데요. 아닌가?
바로 자신 있어요.
아, 실화입니까?
일단 이거는 맨 처음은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다음 게 작은 거니까
잘난 척하지 마십시오. 망했고요. 잘난 척하다가.
이 동그라미 진짜 싫어합니다. 아, 진짜 백성이잖아.
아, 네, 지금, 1시간 넘게 일하는데, 못하게 딴 단계로 가겠습니다.
자,
39단계입니다. 와, 실화입니까?
네, 이거 제가 듣기로는 여기 걸쳐가지고
쉽네요,
아! 아쉽습니다.
망했습니다.
똥 말했고요. 똥이고요. <laughs>
자, 그럼 이것도 깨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깨고 오겠습니다.